여러분, 기업들의 연말을 노린 공격적인 프로모션이 시작되었습니다. 노트북 살 생각이셨다면 지금이 바로 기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쿠팡에서 그램360 제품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 중에 있어 너무 비싸서 구매가 망설여지던 스펙이나 비슷한 가격에 절대 구매하기 힘든 제품이 보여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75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49만 1,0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폰 할인 46만 4,150원 혜택까지 받아 무려 179만 4,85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75만원짜리 LG그램360 16코어 Ultra5 노트북을 179만 4,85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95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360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램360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1.4kg으로 그램답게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인 OLED WQXGA 초고해상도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DCI-P3 99%로 실제와 유사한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노트북을 다양한 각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프레젠테이션이나 캠핑 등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으며 전용 스타일러스 펜이 있어 드로잉 작업도 쉽게 구현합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얼굴인식, 자동 로그인, 시선 감지 마우스 등이 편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 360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95만원이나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